오, 형아가 맛있는 거 사갖고 온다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짜증나게. 어이, 초조해.
<laughs>
형아, 맛있는 거 사왔다.
놀라지 마라. 햄버거 사왔다.
오, 오, 햄버거, 햄버거. 어, 나 햄버거 진짜 좋아하는데. 어디 있는데?
어, 놓고 왔다.
어이, 이,
아, 일 층에 있었다.
햄버거 찾았나? 어이, 그걸 일 층에 놓고 온 사람이 어디 있는데? 잘 갖고 와야지.
아, 깜빡했다.
어디 있는데, 햄버거?
아, 안 들고 왔다.
아, 진짜.
짜잔!
형아, 빨리 먹자.
얼른 먹자.
어, 빨리 먹자, 빨리.
가져왔다.
아니, 이걸 사고 놓고 온 사람이 어딨노? 형아, 바보야.
바보 아니다! 너 바보지?
나는 바보야.
바보네요.
놀라지 마라.
안 먹였다.
왜? 왜 때려?
너 왜? 쟤를 때려.
형 왜? 많이 때려.
한번 봐준다.
고맙다. 오, 감자튀김!
감자가 영어로 뭔 줄 아나?
겜제.
바보 아니다.
형아, 이 햄버거는 어떻게 맛있게 먹는 줄 아나?
왜? 응. 어떻게 맛있게 먹는데?
빵, 야채, 고기 한 입에 넣고 먹으면 맛있다.
우와, 너무 맛있겠다.
그러면 맛있게 한 입에 넣어서
맛있겠다.
빵, 빵, 야채, 고기, 빵, 빵 양쪽에 일단
야채, 고기. 빵은 왜 두 번 먹냐? 바보 아니다.
음, 음.
맛있지?
오, 맛없다.
그러면 내가 다 먹을게. 넌 맛없으니까, 착한 형이니까.
맛있지. 음, 똥 싸나?
맛있다.
그거는 다른 맛 같은데 약간 나눠 먹자.
정확히 반으로 딱 잘라서 먹는다.
음.
정확히 반이다.
정확히 반으로 잘라라.
정확히 반.
음.
자, 맛있게 먹어라.
오, 고맙다.
음,
원래 햄버거를 이렇게 먹는 건가?
음. 나는 똑같이 나눠줬지.
바꿔 먹자.
바꿔 먹을래?
음.
그래.
그냥 먹자.
그래.
햄버거 먹고 살찌는 사람 이해가 안 된다.
난 이해되는데 목마르지 않냐?
목마르다.
골라 먹을 사람! 짜잔!
잠깐, 형아 그거 아나?
왜?
콜라를 흔들어서 따면은 미사일처럼 나간다.
미사일 한번 해봐라.
오케이. 이거 이제 미사일처럼 나간다.
쫙 나가나?
어, 형한테 빵 쏠 거다. 한
하지 마라.
번만 해볼게.
살려주세요.
살고 싶은 사람! 이제부터는 감자튀김이다.
음,
감자튀김 먹고 싶은 사람! 감자튀김은 케찹에 찍어야지 맛있다.
케첩에
어!
너무 맛있다.
왜 내 코에서 케찹이 나오지? 토마토를 어렸을 때 많이 먹어서 그런가 보다. 형도 토마토 많이 먹지 않았나?
난 안 먹었지.
난 더러워서 못 먹겠다. 으! 형, 바보지.
바보라고 하지 마라. 바보 아니다.
똑똑한 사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딩굴.